아몽아, 아몽이 어디 있었어? 어이, 우리 애기 어제 못 봤어 엄마를, 그지? 어제 밥 먹으러 왔었어? 그랬어. 일로와, 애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괜찮아, 코니야. 우, 바람 많이 분다, 그지? 우리 애기. 바람이 많이 불어, 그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눈이 땡그래졌네. 눈이 땡그래졌어, 우리 애기. 코니야, 밥이 없어? 밥 줄까, 우리 애기? 배고프지? 알았어, 밥 줄게. 밥 줄게. 음, 그래, 그래, 그래. 코니야. 응, 여기서 먹어. 응. 먹어봐. 애기야, 배가 많이 고팠어. 먹어, 먹어. 어머, 일로. 야, 여기 다 먹어. 어머, 일로. 어머니 얼마나 착해. 애기들한테 이렇게 착해 나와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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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로 와, 애기야. 애기 일로 와. 응? 애기 일로 와. <laughs> 코니도 줘? 아몽이 갑자기 어, 부담스러워졌어. 이렇게 코니가 있거든요. 코니야, 맛있어? 코니 정신 못 차리네. 에휴, 좋아, 우리 애기. 오늘은 되게 낯선 손님들이 많지, 아몽아. 아몽 동절. 아이고, 추워. 우리 애기 잠깐만. 코딱지가 꼈어. 응? 아몽아, 코딱지가 꼈어. 애기, 이러면 바보 같잖아. <laughs> 귀여워. 코니 맛있어? 어머, 여기 있어봐. 엄마 치워줄게. 응, 이거 먹어. 일로 와. 어머. 뭐야. 어머, 먹고 있어봐. 어, 여기 있어. 어머, 여기 있어, 다.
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걔네 갖고 왔어요. <laughs> 무슨, 무슨 일이야? 어? 아몽아, 이게 무슨 일이야, 그지? 아지야. 아, 봐봐. 이거 먹어볼까? 와, 넓적한 그릇 갖고 올게. 기다려. 어디야? 어디 안녕? 이거 밥 줘. 이게 또 그게 아니야? 아몽이는? 어디야? 어디 밥 줘. 아이고. 옳지. 뭐 먹어봐. 뭐 안 먹어? 음, 음, 숨어, 숨어. 애기야. 애기 나도 먹어. 뭐 이거 먹어볼래? 잘 안 먹네. 그냥. 응. 오시. 이거 먹어. 열심히 먹어, 열심히. 지금 이렇게 아지랑 저 노랑둥이 꼬맹이랑 아몽이랑 밥을 먹고 있고, 콘이 여기 있고, 우리 호두는 저기에서 독상을 차려줬습니다. 맛있게 먹어, 호두. 먹어. 어제는 오대호 형아가 무서워서 안 왔어? 아니야, 어저께 카라 누나가 카라 누나가 여기 장악했었어. 짱 멋있게. 카라 다 먹었어? 둘이 이렇게 만나네? 웃기네 진짜.
카라 거야 그거. 카라도 요새 이 마당을 먹고 싶어하는 그런 의지가 보이던데. 아직 안 가네. 응, 뚱뚱이 좀 봐. 응? 또 취한다. 야, 니가 오 대오 잡겠다. 카라야. 대단해. 우리 카라 아주 훌륭해. 그래 그래. 몸매가 저 정도는 돼야지. 귀엽게 왜 그러고 있어? 삼각김밥 같이. 아이, 귀여워 죽겠네 진짜. 별채 들어가고 싶어 우리 카라? 응? 야, 꼬맹이. 엄마인 줄 아나? 무서운 이모야. 우리 엄마가 아니세요? 죄송. <laughs> 이 이모는 이제서야 어? 육묘 탈퇴했는데. 카라. 훈이도 밥 먹고 가. 귀요미. 둘은 또 안 싸우네. 걸어요, 걸어요. 애기들 괴롭히지 말고. 응? 착해져야지. 착하게 굴어. 옳지. 헉, 엄마 길막할 거야? 카라와의 거리 지금 한 사십 센티미터. 카라 너와의 거리 사십 센티미터. 조금만 다가가도 되겠니? 다가가면 멀어지고 다가가면 멀어지는 알 수 없는 카라. 카라야! 카라 거기 집 먹어라. 거기서 살아. 알았지? 재산세 낼 준비하고. 응? 아니면 월세도 받아줄게. 월세는 귀여움이에요. 카라랑 아몽이랑은 뭐 별 그런 경계 하는 게 없으니까 카라가 이겨줬으면 좋겠네. 오 대오 까불지 못하게. 그지? 안녕, 애기. 에휴, 왜 이렇게 조그마니. 애가 말랐어. 아기야. 응? 응, 괜찮아. 아기야, 아직. 아몽! <laughs> 아몽아. 아직 모르겠어? 이거 맛있어. 맛있게 먹었어. 어머.
애기야, 일로 와. 울지 말고. 고추는 먹고 갈래. <laughs> 귀여워. 어머니 그루밍 할 거야? 응? 그루밍 그루밍? 오빠야. 아, 쟤 왜 이렇게 까불어. 아이고. 저 뭐야? 그치? 어머니 마음에 들어? 너네 똘마니 될 거야? 응? 잘 먹네. 응, 먹어. 아몽아, 갈 거야. 아몽. 응. 뭐이? 어? 아몽이 목소리에 지금 애기가 뛰어왔어요. 어? 아몽아. 어디가? 어? 아몽이 어디가? 아몽. <laughs> 숨었어? 아몽이 숨었어? 아몽이가 안 보이네. 에? 아지를 따라다니네, 쟤네. 아몽, 애기들 갔어. 그만, 그만. 아몽이 그만. 아몽이 털 날린다. 아이, 좋아. 아침이야, 아침. 아몽이. 아이, 위험해. 내려와. 조심히, 조심히. 옳지, 조심히, 조심히. 아몽이 내려와. <laughs> 마당 가자. 응? 여기 너무 무서워.
저렇게 어렵게 간다고? <laughs> 아몽이 모험이야? 아이고, 자식. 응?